안녕하세요. 월요일이네요. 오늘 집에 와서 종목 잠깐 돌려보고 몇 개 눈에 보이는 거 한번 언급할게요. 오늘 지수는 중국 증시가 너무 좋아서 좀 잘 버텼고, 종목을 딱 보면 보자. 오늘 좀 올랐던 것들을 봤거든요. 오늘 올랐던 거를 봤는데 오늘 올랐던 건 얘기를 할 건 아니고, 자, 저번에 올렸던 글에 물어봤던 것들, 톱텍 같은 거는 이거 뉴스 보시면 알겠지만, 뉴스 이런 거 베팅해서 몇십 프로 먹을, 뭐야, 좀 많이 먹을 수도 있었겠지만 사실 이거를 할 타이밍은 요때뿐이었죠. 거래 재개됐을 때 이때 한번 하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버려야죠. 이거 캔들상으로도 이거 일단 팔아먹는 캔들이라서 단기간으로 별로 안 좋을 것 같네요. 올렸다가 바로 다 빼버렸죠. 좀 별로다. 이런 건 추세 전환이 아니다. 테스는 요 IT 반도체인데 지금 반도체 주식들이 거의 다 차트 비슷해요. 차트 비슷하지만 얘는 제 방송 몇 달 전부터 본 사람들은 아시겠지만 이거 그냥 벗겼죠. 누가 뭐래도 벗겼죠. 이렇게 선을 굳이 그어야 되나? 정확하게 벗겼는데 이런데 거대 역배열들은 많은 경우가 이렇게 다시 거의 바닥까지 다시 눌러요. 사람 좀 지겹게. 14,000원이죠. 이때까지도 전 왠지 누를 것 같네요. 얘는 좀 먼저 살 필요가 없어요. 이런 거는. 어떤 게 있었더라? 루트로닉이 아닌가? 아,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거대 역배열은 바닥까지 다시 누른 경우가 많다. 그리고 피에스케이도 반도체 관련이고 얘는 돈을 잘 벌죠. 사실 반도체 관련주들이 다 펀을 엄청 남고 돈 못 번 애들이 없어요. 다만 이제 전망이 지금만큼 좋지 않을 거라 그런 것 때문에 빠지는 거지, 사실상 다 좀 저평가라고 하긴 뭐하고 돈을 잘 벌고 싼데 지금 지수가 이제 올라가면서 순환매 도니까 반도체도 들어오는 거고, 얘도 나쁘지 않죠. 얘도 괜찮죠. 다 빠졌고 더 이상 빠질 데가 없죠. 여기서 만약에 그냥 갈 수도 있고 누를 수도 있고 어쩌나 저쩌나 괜찮습니다.
JYP 엔터는 딱 보면 뭐 생각이 드냐면 한진 며칠 전에 얘기했던 거 딱 똑같이 떠오르죠. 이렇게 가던 평범하게 자기 추세로 가던 주식이 한번 상승을 하면 그 다음에 그 원래 추세로 돌아올 때까지는 안 하는 게 좋다. 뭐 아주 단기로 접근하면 좋겠지만 뭐 단기로 하는 건 상관없지만 얘도 좀 끌고 갈 거면 얘도 똑같죠. 이렇게 쭉 가다가 얘 본연의 추세를 한번 제끼니까 그 밑에 추세에 올 때까지. 선은 사실 끄기 나름이라서 이렇게 꺼도 되겠네. 이렇게 꺼도 되는데 여기 이제 뭐 걔들 있지라고 나왔었죠. 걸그룹. 근데 노래 들어봤는데 별로 감흥이 없더라고요. 블랙핑크처럼 그 정도의 감흥도 없어. 내가 보기에는 거의 여자아이들 수준도 아닌 것 같아요. 오마이걸 정도야 거의 내 느낌에는. 제가 가요 프로그램만 30년간 보는데 딱 봤을 때 별로 느낌이 없었어요. 애들이. 뭐 더 노래가 잘 뽑고 그러면 뜰 수도 있겠죠. 그러니까 나쁘진 않는데 별로 빵 터진 느낌도 없더라고요. 그 다음에 종목을 보면 지금 살짝 눌린 것들 있죠. 대표적으로 아난티. 아난티 오를 때마다 와 살걸 살걸 이때라도 살걸 이때라도 살걸 이때라도 살겠어 이때라도 사면 어떻게 됐죠? 지금 20% 빠졌네. 20%만 30% 가까이 빠졌네요. 근데 저는 약간 생각이 반대거든요. 이런 위험한 급등주를 할 때는 지금이 할 때죠. 이제 N자만큼 딱 빠졌는데 이런 주식은 특징이 뭐냐면 오를 때만 눈에 들어와요. 그리고 물린 사람들만. 떨어질 때 눈에 들어오지도 않다가 오를 때만, 이럴 때 오를 때만 눈에 들어와서 물리거든요. 이런 거를 떨어질 때 오히려, 그러니까 떨어질 때 관심을 가져야 된다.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. 오르면 배 아파서 아, 내가 저거 알았는데 아는 주식이야 하면서 맨날 똑같은 소리 하면서 징징대는 사람은 이럴 때는 한 번씩 사보는 거죠. 한창제지 마찬가지. 한창제지 지금 얘는 이벤트 얼마 안 남았어요. 27일날 그 한국당 전당대회를 아마 그냥 할 것 같은데 그 전에 한 번 정도 다시 뽑을만 하죠. 내가 그 황교안이 1등 거의 확정적이에요. 근데 요럴 때 누를 때 밑에 추세 있을 때 사야지. 빵 쳤을 때 사고 물리고, 빵 쳤을 때 사면 물리고, 사면 물리고. 한창제지를 살려면 지금 사야죠. 얘는 그리고 언제 갈지 모르지만 5,000원 간다니까요. 전당대회 끝나면 좀 누르겠죠. 이벤트 없으니까.
황교안이 뭐 어디 비리 걸려서 미투 당하거나 그러지 않는 이상 5,000원 간다. 그러고 종목을 오늘 삼성 SDI 같은 거 제 탑 그 2차 전지 중에 탑픽이었는데 잘 가죠. 이게 전에도 얘기했지만 SDI, SK이노베이션, LG화학 이런 것들이 왜 좋냐면, 좋다기보다 좀 왜 안정적이냐면 2차 전지 그 장비주들이 그 개개별로 약간 그 개인 플레이가 좀 강한 것들이 많아요. 뭐 코발트 가격 떨어지면 같이 떨어진다거나 오른다거나, 뭐 망간 가격, 원자재 가격, 생전 관심도 없던 그런 가격에 관심 가져야 되고, 또 어떤 업체가 음극재를 잘 개발했다, 외국 업체가 그랬다 그러면 우리나라 업체는 떨어지고 막 그런 게 있는데, 얘들은 이제 종합 전지 회사들은 전체적으로 다 하고, 그런 약간 이전 세대 전지 말고 전고체라고도 하죠. 그런 것들, 새로운 것들 개발하기 때문에 바이오처럼 결국은 성장 산업이기 때문에 오른다. 이미 많이 오르긴 했지만 물려도 계속 들고 있으면 계속 오른다. 뭐 그렇게 보는 거죠. 얘는 지금 약간 살짝 올랐네. 또 떨어질 거예요. 마냥 오르진 않으니까. 그리고 신규주를 하나 봤는데 오늘 종목 얘기 좀 많이 하네. 티로보틱스. 제가 예전에 막 얘기하다가 한번 사람들이 털리게 만든 게 하나 있는데, 이거 지금 이 강한 상장가를 뚫었잖아요. 근데 여기서 끝난다고? 라고 말을 했다가 좀 더 빠져갖고 사람들이 난리친 주식이 있죠. 이거 위지윅스튜디오. 내가 똑같은 얘기했어요. 이거 언제인지 모르겠는데 한 1월 7, 8, 9, 10, 한 1월 10일 정도? 그쯤 방송에 보면 똑같은 얘기했을 거예요. 이거 내가 뚫었는데 여기서 끝난다고? 라고 말을 했어요. 안 끝나잖아요. 이게 뚫었으면. 이게 힘들게 뚫은 거란 말이에요. 이거를. 그럼 여기서 끝난다고? 좀 더 빠질 수도 있고 그냥 갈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끝난다고? 라는 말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<laughs> 여기까지 할게요.